이러다가 나라를 저 통째로 넘기겠어요.
아, 또 저래. 청개구리야 뭐야.
경제를 통째로 포기하시겠습니까? 나라를 통째로 넘기시겠습니까? 괜찮나 이거? 우리 당 슬로건이 잘 빠지지 않았어요?
네, 자한당 잘 빠졌더라고요, 지지율이. 크크크크.
그쪽 누굽니까? 그 못 듣던 그런 목소리인데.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선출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축구는 이영표, 정치는 홍영표, 홍영표입니다.
가만히 있어봐. 목소리가 저기 맞나 진짜.
그냥 맞다고 합시다.
그쪽은 그 목소리 맞아요? 김 대표, 저 양반 압니까?
이 사실상 제 친구이긴 한데 사실상 저 단식할 때 예, 손도 잡아주고 사실상 그랬던 친구인데 이게
친구는 무슨, 지난번에 환노위 같이 했던 것뿐인데.
예, 사실상 내가 지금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예, 배가 고파서 사실상 너무 굶었다는 그런 사실상 생각이.
아하이 참, 그딴 소리는 뭐하러 해요? 저 그나저나 그, 그쪽은 왜 말이 없습니까?
저요?
그 뭐라도 한마디 해봐요.
망가진 경제를 먼저 살리겠습니다. 당이나 살리지.
근데 오늘 오는 형님들은 뭐하는 형님들이에요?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
아, 저 양반이 왔구만.
예, 그 정식으로 예, 제가 인사를 드릴게요. 어, 저는 세 번 하는 형님, 예, 박원순이거든요.
저 양반은 욕심이 참 많아요. 뭘 그 세 번씩이나 합니까 참.
어, 저도 그 세 번 하는 거는 좀 오바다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어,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지지율이 워낙 높아요. 시민들의 뜻이 그렇다는데 어, 뜻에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브라보!
예, 근데 사실상 혼자 오신 겁니까?
아니죠. 함께 오시기로 한 분이 분명 있는데 왜 안 오시나. 하하, 참.
안녕하십니까. 왔습니다. 저는 서울시장 후보 안철수입니다.
누굽니까? 안 후보 왜 지각했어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즘 포털 사이트에 제 이름을 검색하면 그 지각이란 말이 뜹니다.
검색해봐야지. 크크크크.
저는 요즘 시민들을 만나 악수를 나누고 일일이 얘기도 들어보고 있습니다. 저 아무튼 제가 요즘 많이 바쁩니다.
아, 저도 뉴스를 통해서 보고 있는데요. 어, 여기저기 정말 잘 돌아다니시더라고요.
서울시를 위해서 구석구석 여기저기 직접 발로 뛰면서 계속해서 그 시민들을 만나볼 생각입니다.
아, 그거요? 어, 지난 선거 때 제가 다 했거든요. 어, 그나저나 안 후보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어, 저는 시정을 돌보고 우리 구청장님들 선거 도와드리느라고 어, 정작 제 선거는 크게 그 신경을 못 썼거든요.
그것이 바로 박 시장님과 저의 차이입니다. 지난 칠 년간도 그런 식으로 대충 일하신 거 아닙니까? 부동산 정책이라고는 그 페인트로 벽화 그리는 것밖엔 없지 않습니까?
아니죠. 그거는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이죠. 안 후보님이야말로 지난 칠 년간 본진 폭파의 달인, 당깨기의 연속, 뭐 어디 그뿐이에요? 인재영입위원장 하실 때 영입한 영입 일 호가 이 탈당도 했어요.
잘한다.
아, 근데 그 탈당은 그 양반 이름이 뭐였더라, 그... 어, 그렇죠. 안 후보님 기존에 이번에 출마를 하시죠? 자유한국당으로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그리고 또
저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자꾸 괴롭히는 자.
누굽니까? 그만들 해요. 서울시장 둘만 나가요. 아니죠. 우리 당 양반은 어디서 뭐하느라 안 와요.
누구?
아, 있어요. 그저 도지사.
도지사요? 서울시장 뽑는데?
해, 했던 사람. 아이고, 마침 전화가 오네요. 긴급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아, 나 도지사입니다. 전화 받는 사람 이름 뭐예요?
이 사람이 그 자기 당대표 이름 몰라요?
아, 나는 잘 모릅니다. 저 관등성명 말해봐요.
어허, 참 이 사람이.
아, 도지사가 누구냐고 묻는데 답을 안 해?
그 도지사 도지사 소리 좀 그만해요. 전이면서 왜 자꾸 도지사래?
아, 저는 그 뼈를 묻겠습니다.
어디에요?
아, 대구 수성갑. 하하.
야, 이 양반이 그 서울시장 출마할 사람이 뭐랍니까?
여보세요? 그 누구예요? 여보세요? 관등성명 말해봐.